송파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6월 22일 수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저녁 7시 50분입니다. 어저께 사고가 나서 몸이 너무 아파요. <laughs> 많이 아픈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시고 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일단은 갈비뼈 쪽이 실금이 가가지고 막 너무 웃거나 너무 충격이 가해지면 아파요. 뛰지도 못하고 조심을 해야 됩니다. 뭐 다쳤다고 해서 뭐 일을 안 할 수는 없는 거니까 <laughs> 일은 할 건 해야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댓글에서 이제 뭐 이렇게 도로 쪽에다가 얘기를 해가지고 이걸 청구해라 라고 하시는데, 그 부분은 제가 한번 알아봐서 처리 과정이나 이런 거를 한번 영상으로 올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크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려고 합니다. 무리도 할 수도 없고 가까운 거 위주로만 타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첫 번째 콜은 여기 대들보 정육식당이라고 왼쪽에가 지금 백운호수인데 이쪽 오른쪽 라인에 있는 건데 여기서 콜이 많이 뜨긴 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콜이 4개가 떴는데 방배동 가는 거, 공세동 가는 거, 송도 가는 거, 그 다음에 개포동 가는 거 떴는데 저는 개포동 콜 잡았습니다. 나이스. 자, 두 번 up해서 잡았어요. <laughs> 자, 일단 개포동으로 먼저 넘어가서 거기서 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님들 개포동으로 함께 가시죠. Let's go. 유후. 헬멧이 이게 깨져버렸어요. 여기가 짜증나. 그래서 이거 빼버렸어요. 쉴드. 다 왔어요. 개포동이요. 네, 안녕하세요. 조심히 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포동역인데 우리 송파를 거쳐 가야 되는데.
송파를 갔다 가신다고?
돈 더 드려야 되나?
송파요? 알겠습니다. 개포동에서 송파를 들린다는 건 송파는 들리는 게 아니지 않나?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기 개포동 도착했는데 어디지? 잠실역 경유라고 하긴 그렇지만 <laughs> 완료 처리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 8분이고요. 아, 8시 48분이고요. 지금 여기 개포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구룡역 쪽인데 여기 도착을 했고, 경유 저기서 잠실역을 들렸다 왔어요. 그건 경유가 아닌데 지나갔다 온 건데, 그래서 상황실에 얘기하니까 알겠다고 하고 했는데, 여기 제가 얼마를 주는지 몰라서 궁금해서 한번 그 포인트 내역으로 들어가서 봤는데 800원이라고 떴는데, 800원 적립이라고 뜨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언제 확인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은 이게 원래 콜마너에 있던 콜이니까 콜마너에서 콜을 준 건가? 자, 여기서 지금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요? 저는 여기 양재 그 포이동 있잖아요. 포이동 삼호물산 사거리 쪽, 그쪽에 가서 콜을 잡을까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단독 배정권 푸단 하나 쓰고 콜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좀 전에 도착하기 전에 그 안성 가는 게, 안성 시내 들어가는 게 8만원에 떴는데 운행 중이어서 못 잡았어요. 지금은 진접 가는 거 55,000원이 제일 센 거고, 나머지는 잡을 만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싹 다 지우고 다시 시작할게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1분이고요. 지금 여기 그 삼호물산 사거리 있잖아요. 포이동 그쪽으로 나가고 있었는데 여기 제가 지나온 곳에서 콜이 떴어요. 그 개포동 쪽에서 콜이 떠가지고 일단 송도 가는 콜, 송도 가는 콜, 송도 가는 콜. 크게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려고 합니다. 송도 가는 콜 잡았습니다. 나이스. 지금 중간에 좋은 콜들이 하나도 안 떴어요. 정말로 탈만한 콜들이 하나도 안 떠가지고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면서 그래도 한 5만원 이상 되는 콜을 잡고 싶었어요. 그래도 강남 나왔으니까 내려가는 콜로 잡고 싶었는데 안 뜨다가 지금 송도 가는 게 61,000원이 뜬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잡을까 말까 하다가 제가 동쪽으로 가면은 길이 막히니까 안 잡으려고 했는데 그냥 지금 빨리 가서 송도에서 또 하나 잡고 나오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거란 생각에 <laughs> 잡아버렸습니다. <laughs> 자, 아, 나 오늘 무리 안 하기로 했는데 송도까지 가는 거면 무리하는 거 아닌가 이거? 일단은 안전하게 송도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사나이님들 송도로 함께 가시죠. Let's go! 야호! 아파라. 아이고야. 덜컹거리지 말아라. 아프다야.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54분이고요. 여기 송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근방에 콜은 하나도 없고 다 한 3, 4km 떨어진 곳에서 콜이 떠긴 하는데 일단은 옥련동이나 옥련동 쪽으로 나가야 되나? 송도 유원지 이쪽 있잖아요. 그쪽으로 나가야 좀 콜이 괜찮지 않을까요? 여기는 조금 외진 곳이어서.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16분이고요. 여기 제가 그 해양경찰서 쪽으로 나오고 있으면서 여기 송도 그 라마다 호텔 있잖아요. 거기까지 이제 보기 위해서 딱 요 중간에 있었거든요. 중간에서 이제 어디로 갈까 이러고 있었는데 역시나 라마다 호텔에서 콜이 떴습니다. 나이스. 지금 뭐 웬만한 콜들이 단가가 다 빠져요. 네, 그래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여기서 일단 손님하고 거리는 한 2.5km 이내 갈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한 3km 되나? 근데 일단은 손님한테는 말씀을 드리니까 천천히 와달라고 하고 주차장에 있다고 합니다, 벌써. 그래서 지금 일단은 그 제가 잡은 콜은 신봉동 가는 콜입니다. 그 신봉동 솔직히 저는 거의 뭐 좀 안쪽으로 들어가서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거기 들어가면은 그 뒷길로 해서 고기동 콜도 잡을 수 있고 동천동 콜도 잡을 수 있어서 들어가긴 들어갑니다, 저는. <laughs> 자, 신봉동까지 안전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가슴이 너무 아프다. 자, 사나이님들 잘 타고 계시나요? 수요일인데 저는 힘들게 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자, 나머지는 제가 스샷으로 남겨보도록 할게요. 자, 모두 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선 오늘보다 조금 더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나이님들 끝까지 함께 가요. Let's go! 유후! 아이고, 아파라.
Ayo 친구, 저 여자 좀 봐. 엉덩이 신난 거 봐. 자꾸 깜찍해. 오늘 물 좋네. 내 스타일이네. 여기 아가씨들 모두 다 매끈해. 이리 와봐, 내 손을 잡아. 두려워 마라, 신나게 놀아. Sexy I like it. 네 허리 like it. 상큼한 like it. 귀요미 like it. That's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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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ke it. That. 단발머리 갈색 wave like it. 내 몸에 화이트 레깅스 like it. 애교 많은 아담 사이즈 like it. 일보다는 블랙 구두보다는 노화. 니코 보고 안 입어 선코 like it. 메스로 그린 너의 예쁜 눈 like it. 보톡스 이마 짱구 like it. 불러볼래 최첨단 실리콘 like it like it like it like it like it. I